안녕하세요. 빌딩 서치원입니다. 오늘은 그 빌딩을 매입하기 전에 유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빌딩을 매입하기 전에 확인해야 될 점은 건축물 대장상의 용도랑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위반 건축물이 있는지 확인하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대출에 대한 영향이 끼치기 때문에 위반 건축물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정부24에 들어가면 건축물 대장을 누구나 발급받거나 열람할 수가 있지만 여의치가 않다고 하면 중개인한테 반드시 확인을 시켜달라고 말씀을 꼭 드려야 됩니다. 위반 건축의 부분이 적은 부분이라고 하면 대출에 큰 영향이 안 끼치겠지만 위반 건축물이 너무나도 크다라고 하면 대출이 안 나올 수 있는 최악의 경우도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보통 대부분은 이행강제금을 납부를 합니다. 근데 이 이행강제금을 위반 건축물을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이 내고 있는 건지 아니면 건물 소유주가 내고 있는 건지, 만약 내고 있다고 하면 이행강제금의 금액은 어떻게 되는 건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전체 임대료에서 어느 정도 로스가 발생하는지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건물을 향후에 대수선을 하거나 건물을 신축할 계획을 갖고 계시는 땅이라고 하시면 토지이용 계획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 토지이용 계획 또한 정부24에 들어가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토지이용 계획을 확인해야 될 점은 이 토지가 갖고 있는 용도지역이라든지 신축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체크를 미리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토지이용 계획을 발급받거나 열람을 했을 때 지구단위 계획으로 되어 있다고 하면 담당 구청과에 꼭 전화를 하셔서 이게 왜 지구단위 계획으로 묶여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유는 보통 공동개발 권장으로 묶여 있는 경우도 있고요. 공동개발 지정으로 묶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말즉슨은 하나의 필지로 개발하기에는 되게 어려우니까 옆 필지랑 같이 개발해야 됩니다라는 게 지정이고요. 하나의 필지보다는 옆 필지랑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게 권장이라는 개념입니다. 물론 토지이용 계획상에 공동개발 지정이나 권장이라고 돼 있다고 하더라도 주변의 토지 소유주분들한테 허락을 받고 심의위원회까지 올려서 풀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지만 그 과정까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건축 한계선이 후퇴가 몇 미터가 되는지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이러한 부분을 중개인한테 checking을 해달라고 하거나 건축사한테 반드시 checking을 해달라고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해당 건물의 담보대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그 대출 금리가 어느 정도인지, 고정이면 얼마인지 변동이면 얼마인지를 좀 미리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보통 이런 것들은 건물을 중개하시는 중개인들이나 아니면 은행 쪽에서 좀 checking을 해주시는데요. 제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말씀드리자면 최대한 많은 은행한테 많이 넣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각 은행에서 다루고 있는 감정평가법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다 미리 체크를 해보시고 어느 정도까지 대출이 나오는지, 그리고 대출이 어느 정도 나온다고 하면 이게 순수 담보대출 금액인지 미리 플랜을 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3개월 전에 가승인을 미리 받아놓으면 어느 정도 기준금리는 가져갈 수가 있어서 이 부분도 한번 은행 쪽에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건물에 대한 고정비용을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보통 건물에 나오는 임대료가 대출이자만 제외하고는 다 끝이다라고 간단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들어가는 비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건물의 전체 가동률을 1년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거나 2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중간에 만약에 공실이 생긴다고 하면 내가 납부해야 될 대출이자가 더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미리 좀 체크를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건물은 토지와 같이 보존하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토지에 대한 재산세와 건물에 대한 재산세가 나오기 때문에 재산세를 미리 건물을 매수하기 전에 매도인한테 재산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자료를 좀 요청을 하셔서 미리 고정지출을 파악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건물을 유지관리하기 위해서 보통은 뭐 전기라든지 뭐 엘리베이터 관리라든지 소방관리 비용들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건물을 매도하려고 하는 매도인한테 고정지출을 전부 다 파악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려서 자료를 받아보시고 미리 계획을 하시는 게 좀 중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물에 관련된 공용구간을 최대한 우리가 클린하게 해줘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가는 청소 클리닝 비용, 그리고 관리 소장님 비용, 누수라든지 동파라든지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들어가는 고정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산정을 해서 내가 들어오는 임대료에서 대출이자를 내고 건물의 각종 고정 비용하고 세금까지 계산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부분은 중개인한테 미리미리 이러한 내용들을 checking해달라고 요청을 드리며 웬만해서 다 checking을 해주시니까 계획을 미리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건물을 매입하기 전에 여러 가지 체크사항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을 미리 체크하지 않고 접근하시다가 낭패를 보시는 케이스가 꽤나 많기 때문에 미리 체크를 하셔서 진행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